자, 이제 어, 유아 세례식을 우리가 좀 거행하도록 할 텐데요. 어, 우리 교회는 오늘 네 명의 우리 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려고 합니다. 어, 바라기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강건하고 또한 지혜롭게 자라날 수 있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유아 세례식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유아 세례 받는 분들을 호명할 텐데요. 예, 앞에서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희성 안도현의 딸 김현서, 네, 그리고 김희성 안도현의 아들 김연호, 배성훈 이유진의 딸 배지유, 손동진 성지윤의 딸 손나윤. 네. 어, 직장? 네. 할머니 나오십시오. 빨리 나오십시오. 네. 네. 우리 남편분이 직장을 가셨기 때문에 나오셔야 됩니다. 빨리 나오십시오. 두 분 다 나오십시오. 네. <laughs> 예. 좀 이따 같이 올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유아 세례식의 의미를 좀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자손에게는요, 할례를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었습니다. 자, 복음의 은혜 아래 있는 성도의 자손에게는 유아 세례를 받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언약 사상과 그리고 은혜 사상에 근거하여서 문답을 하려고 합니다. 아멘으로 크게 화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아 세례를 받는 가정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근거하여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하여 이 아이의 모든 죄가 씻어진 줄을 믿고 우리 아이와 평생 예수님의 십자가와 은혜를 믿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두 번째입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 인생의 정확 무오한 삶의 유일한 법칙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가르치고 훈련하고 특별히 부모님이 말씀 앞에서 모범이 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세 번째, 이 자녀들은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아이를 어릴 때부터 입교 문답할 때까지 기도와 신앙의 본이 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아멘. 이제 세례식을 진행할 텐데요. 어, 우리 세례와 함께 제가 두 가지 선물을 이제 아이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어, 어린이 성경인데요. 어, 이것은 부모가 날마다 읽어줘서 아이가 말씀으로 자라나도록 하기 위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도장입니다. 낙관 아실 겁니다. 작품에 자신의 도장을 찍어서 작품이 자신의 것임을 증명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아이가 하나님의 작품임을 기억하라고 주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과 또 이 낙관을 쓸 수 있는 이 도장을 어, 세례식하고 함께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례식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부모의 자녀 언약의 딸 김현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부모의 자녀 언약의 아들 김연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부모의 자녀 사랑하는 딸 언약의 딸 우리 배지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부모의 자녀 사랑하는 딸 언약의 딸 손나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잠깐 서 계시고요. 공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사상과 은혜 사상에 근거하여 오늘 유아 세례를 받은 자녀들 김현서, 김연호, 배지우, 손나윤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울산서현교회 유아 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다 함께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 여기 보시면서요, 두 손을 뻗쳐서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 자녀들 삶에 넘쳐나기를 우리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 축복
삶에 넘쳐나기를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 자녀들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박수로 또 축하하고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